너무 배가 아파서 카페에서 이제 화장실을 들어가서 이제 문을 닫고 앉았는데 누가 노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일 처음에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옆에 자리가 다 비어 있었거든요. 근데 처음엔 어? 친구인가? 이런 생각을 하다가 아, 누구지? 이러면서 다시 노크를 내줬는데 혹시 할 수 있다 박상영 선수 아니냐고. 안녕하세요. 에이스토리 구독자 여러분, 저는 펜싱 선수 박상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도쿄올림픽을 끝나고 방송을 조금 하다가 이제 내년에 있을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선발전을 치르고 4차 국가대표 선발전을 준비하는 도중에 발목 인대가 두 개가 완전 파열이 돼가지고 4차 국가대표 선발전은 불참을 했고 지금은 이제 재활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끝났고요. 이제 다행히 이제 세계 랭킹 가산점이 조금 있어가지고 국가대표는 선발이 되었습니다. <laughs> 솔직히 다 생생하진 않고요. 어떻게 준비했을 때 정말 힘들었을 때 정말 생생하고 리우올림픽 결승전이 그렇게 엄청 생생합니다. 네. 너무 엔돌핀이 돌아서 사실 올림픽 결승전을 끝나고 나서 결승전을 어떻게 뛰었냐라는 그런 질문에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왜냐하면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제 막상 차츰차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정말 위험한 순간이었고, 근데 그때 당시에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행했고 그게 마침 딱 천운이 맞아서 잘 떨어져가지고 그런 모습들이 나온 것 같아서요. 너무 감사하고 아직까지도 그 기억으로서 기억 때문에 또 펜싱 선수를 계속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외울걸요? <laughs> 외울 정도로 엄청 봐가지고 진짜. 예. 너무 많이 봐가지고 여기서 아마 제가 2세트 끝나고 여기서 이제 밖에 그 선생님께서 할 수 있다를 외쳐주셨을 거예요. 거기서 이제 아 듣고 아 씨, 그래 그냥 할 수 있다 한번 해보자, 뭐 진짜 한번 해보자. 네. 네, 여기서 이거를 그래 할 수 있다인데 이게 또 할 수 있다라는 게 또 이렇게 탁 보여가지고, 근데 저기서 솔직히 셀프 토크를 계속 했었거든요. 심리 그 훈련을 할 때도 할 수 있다라는 그 멘트로 계속 했는데 그게 또 할 수 있다가 마침 들리니까 이게 딱 셀프 토크가 딱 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그 직후 때 인터뷰를 했을 때 잘 모르겠다고 답한 이유는 진짜 기억이 안 나가지고 제가 할 수 있다라고 말한 것도 잘 기억이 안 났어요. 끝나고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너무 절박했죠. 그리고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은 정말 적었고 이기고 싶다라는 마음이 강했어요. 이기고 싶다랑 이길 수 있다는 너무 다른 단어잖아요. 비슷한 단어지만 뭐 펜싱 에페 부분에서 3점만 뒤지고 있어도 정말 힘들다라고 말을 하는데 4점 차이로 지고 있고 더군다나 상대방이 1점을 찔러야 되는 상황에서는 거의 뭐 졌다고 생각해도 무방할 정도로 그렇게 그런 상황이었는데, 근데 그냥 절박해서 제가 뭘 다 계산을 해서 한 건 아니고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이렇게 그냥 발버둥을 친 거죠. 뭐 이게 가위바위보로 치면 제가 빠를 내고 상대방이 묵을 냈는데 계속 빠를 낸 거예요. 그런데 상대는 너무 고단수니까 이제쯤은 찌를 내겠지라는 생각으로 계속 묵을 낸 거고, 그렇게 14대 14까지 간 거고, 거기서 상대방이 바꿨는데 그때 제가 다시 찌로 바꾼 그런 <laughs> 상황이었어요. 네. <laughs> 아직까지도 저는 그 선수를 존경을 하고요. 네, 사실 저는 결승전에서 그 프랑스 선수가 떨어지고 헝가리 선수가 올라왔다고 생각을 했을 때 만세를 불렀어요. 네, 만세를 부른 이유가 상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위바위보처럼 저는 묵인데 상대는 찌였던 거죠. 근데 그 선수가 정말 백전노장이고 경험을 많이 하시고 정말 능력이 뛰어나서 그렇게 이끌어 나간 거예요. 그 플레이 스타일이 조금 자기랑 상성이 안 맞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방어적으로 취해가지고 엄청 공격적인 선수거든요. 근데 그거를 완전히 변화를 시켜가지고 경기에 입혀가지고 제가 완전 당황하게끔 만든 건데, 그 전까지는 완전 이겼다 싶었죠. 결승전 들어가기 전까지만 해도. 근데 계속 흐르는 게 정말 매끄럽고, 그렇게 어떻게 사람이 똑같은 사람인데 어떻게 그렇게 바꿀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너무 많이 당황을 했죠. 네. 정말 노련한 선수였어요. 네. 그 전년도도 세계선수권 금메달 땄었어요. 아, 엄청 많죠. 네. 진짜 많죠. 진짜 많아요. 이 할 수 있다라는 거를 2016년부터 2021년까지 한 두세 사람이 평생 말할 수 있는 <laughs> 할 수 있다를 다 말한 것 같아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예, 왜냐하면은 뭐 사인회 같은 걸 하잖아요. 사인회 같은 걸 해가지고 나머지 분들은 팬들이 오셔가지고 사인도 받으시고 선물도 주시고 이러는데, 저는 뭐 따님분이 결혼을 앞두고 계신다던가 취직을 한다던가 이렇게 사연이 <laughs> 그러니까 정말 어딘가에 어떤 꿈을 이루고 싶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할 수 있다 한번 적어달라고 이렇게 한 적도 있고, 화장실에서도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2016년 리우올림픽 끝나고 이제 너무 배가 아파서 카페에서 이제 화장실을 들어가서 이제 문을 닫고 앉았는데 누가 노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일 처음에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옆에 자리가 다 비어 있었거든요. 근데 처음엔 어? 친구인가? 이런 생각을 하다가 아, 누구지? 이러면서 다시 노크를 내줬는데 혹시 할 수 있다 박상영 선수 아니냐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할 수 있다 한번 해주시라고. <laughs> 그래서 정말 배 아픈 와중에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분이 감사합니다, 너무 팬이에요 이렇게 하고 나가시는 그 문소리 있잖아요. 문소리까지 들리고 나서 긴장을 풀었죠. <laughs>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뭐 이제 뭐 친구들끼리 가볍게 술을 한 잔을 하면은 저를 좋게 봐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또 그런 관심이 저한테 와가지고 더 이렇게 안 입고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뭐 뒷테이블 분이 이제 사진을 찍어달라고 해서 찍어줬는데 막 갑자기 저한테 욕을 하는 거예요. 그 옆 사람이 뭐 지랄 병 뭐 이러면서 막 욕을 훌훌 이렇게 내뱉는 거예요. 너무 놀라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언쟁이 있을 뻔했는데 뭐 그런 일도 있었고, 좀 무서우신 분들은 술을 막, 너무, 제가 너무 <laughs> 술쟁이처럼 나오는 것 같은데 술을 먹다가 이렇게 보면은 막 자기도 이제 뭐 다른 칼 잘 쓴다, 뭐 칼싸움 한번 하자 뭐 이러신 분들도 있으시고, 근데 뭐 좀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던 것 같고, 그리고 그 관심들이 너무 좋았지만 좀 너무 많이 부담스러웠어요. 그래서 사실 리우 올림픽 끝나고 나서 CF도 한 20, 30개가 들어왔었고요. 그리고 방송 섭외도 정말 많이 들어왔었어요. 근데 뭔가 너무 조심스러웠어요. 왜냐면은 너무 어렵기도 하고 어리니까 더 좀 무섭더라고요, 저는. 왜냐면 여기서 내가 말 한마디라도 잘못하면은 나는 선수를 더 오래 하고 싶은데 나 선수 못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정말 뭐 CF도 많이 불러주셔서 감사하지만 이렇게 이제 방송도 혹시 저기 나가서 웃기는 건 당연히 못 웃기는 건데 이제 실수라도 할까 봐 그런 것 때문에 정말 부담스러워서 이렇게 거절을 했던 것 같아요. 저 이거 진짜 많이 봤어요. 이 댓글 진짜 많이 봤어요. 예. 감사합니다. 저도요. <laughs> 저는 정말 힘들 때 이 영상 많이 보거든요. 아, 내가 이랬지 이러면서. <laughs> 이거 못 봤는데. 야, 3개월 전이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저 이거 봤어요. 예. 예. 내가 박상영이었으면 자기 전마다 이 영상을 보고 한 10바퀴 굴러. <laughs> 볼 때마다 웃기네 이거. 한번 그래서 돌아보려고 했거든요. 안 돌아져요 이거. <laughs> 10바퀴 절대 안 돼. 네, 이게 저게 저의 그 트레이드 마크죠. 예. 이번 도쿄올림픽 때도 찌르는 순간 이게 한 몇 년 동안 그렇게 해보니까 이제 습관이 됐어요. 찌르면 바로 무릎 꿇고 기합 넣는. 멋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때 그쵸? 또 다르게 설명을 하면 또 저 얼굴에 20살이야? 뭐 이렇게 <laughs> 보실 수도 있고. <laughs> 이거 찍은 카메라맨 퓰리처상 받아야 돼. 아예 신경이 아예 안 쓰였어요. 왜냐하면은 계속 그 쉬는 시간마다 그 카메라 감독님이 계속 그냥 계속 비추고 계세요. 저쪽도 비추고 계시고 여기도 비추고 계시고. 왜냐하면 저희한테 인생 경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제가 만약에 14대 7로 이기고 있었으면 몰라도 더군다나 지고 있으면 아마 카메라 막 비켜라 했을걸요. 만약에 이렇게 가리면. <laughs> 나 이거 봤어요. 네, 이런 댓글이 정말 많았어요. 가위바위보 졌다고. 아, yes.
I can do 여기 부대에서 그때 옛날에 연락 한번 왔었어요. 홍보대사 해달라고. 아마 I can do 이거 맞을걸요? 예. 저는 왜냐면은 군대 특례인데 그런 걸 하면은 따가운 시선을 더 <laughs> 받을 수 있을 거니까. 네, 저가 이제 오늘은 5년 전 리우올림픽 결승전을 보면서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떤 상황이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할 수 있다라고 항상 자기 자신한테 외쳐주시고 자기 자신만큼은 자기를 꼭 다독여줬으면 좋겠어요. 요즘은 다독여주는 분들이 없어요. 정말 냉정하고 그런 사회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한테 정말 따뜻하게 대하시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수능을 준비하시는 수험생 분들도 아마 준비하시면서 너무 바쁘시고 힘드실 텐데 조금만 더 참으시고 끝까지 열심히 해서 유종의 미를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너무 응원하고요. 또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